내가 마음에 드는 상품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필요로 하는 상품이 무엇인지를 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바늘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키워드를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해볼까 해요. 여기서 잠깐, 키워드란 모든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되어지는 단어를 뜻하는데요. 어, 제 동반자가 의류 쇼핑몰을 하고 있어서 의류로 예를 들어볼게요. 반팔티가 필요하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네이버에다가 필요한 디자인의 반팔티를 검색해 보겠죠? 검은색 반팔티, 오버핏 반팔티, 뭐 레이어드 반팔티 등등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검색되어지는 단어들을 이제 키워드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쯤에서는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로 무엇을 얼마나 검색하고 있는지가 궁금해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제 미래의 소비자들이 사고 싶어하는 상품을 찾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제가 먼저 찾은 키워드 하나를 공유할게요. 여기 이렇게 dolphin 팬츠 요 키워드, 요건 과연 좋은 키워드일까요? 그러니까 좋은 키워드란 이 검색량 대비 이 적은 상품량, 이 상품이 적은 것을 좋은 키워드라고 하거든요. 그럼 이 키워드를 봤을 때 검색량에 비해서 이 상품량이 적은 거니까 경쟁력이 있는 좋은 키워드라고 할 수 있겠죠. 그치만 이 dolphin 팬츠 같은 경우에는 거진 여성 의류 키워드인 것 같아가지고 저희 동반자 쇼핑몰의 컨셉에 맞지 않아서 다시 찾아봤는데 아노락 트레이닝 세트라는 키워드를 발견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키워드 같은 경우에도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검색량 대비 판매량이 적은 상품이고 경쟁률도 일 퍼센트 미만이기 때문에 저는 이 키워드가 좋은 키워드라고 판단이 서서 요 키워드를 조합해가지고 상품명을 만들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저만의 루틴으로 키워드를 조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남성 의류로 예시를 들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설명드리는 내용에 여러분들이 취급하고 있는 제품들로 접목시켜가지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로 네이버 데이터 랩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에서 여기 쇼핑 인사이트를 이용합니다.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기간을 지정할 수 있어요. 최근 일 개월부터 뭐 일 년, 그리고 아니면 해당 기간, 내가 보고 싶은 해당 기간까지 이렇게 지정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기별, 성별, 연령별 이런 것도 다 체크를 해가지고 조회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 일 년을 한번 눌러볼게요.
전체 남성 육십 대 빼고 조회하기. 그럼 여기 이제 그래프가 나오죠. 그래프가 나오고 옆에는 인기 검색어라는 게 나오고, 그리고 여기 이제 트렌드를 볼 수 있는 이런 그래프들도 나오고. 그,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는 현재 트렌드와 과거 트렌드를 한 번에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활용하고 있는 거는 이 최근 일 개월과 여기 기간 설정하는 거 있잖아요. 여기 기간을 설정해 가지고 쭉 한번 훑어봐주고 있어요. 어, 남성 의류 일 개월 조회하기. 그럼 여기 지금 남성 의류 인기 검색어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탑 오백, 일 페이지에서 이십오 페이지까지 이렇게 쭉 하고 이제 키워드가 나열되고 있고요. 최근 일 개월에서는 요즘 급부상하는 키워드가 무엇인지를 중점적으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작년 해당 기간을 설정해서 보는 이유는 그 작년의 트렌드가 어땠는지, 그리고 계절 유행 상품인지, 아니면 꾸준히 판매가 이루어지는 상품인지를 체크하기 위해서 보고 있어요. 그걸 한번 볼까요? 지금이 유월 달이니까 작년 유월로 한번 가봅니다. 한 삼 개월? 삼 개월 정도를 한번 봐볼게요. 작년 유월부터 작년 구월까지 조회하기. 작년에 보시면 작년에 유행했던 아니면 인기가 있던 키워드와 그리고 제가 아까 최근 일 개월, 일 개월도 본다고 했잖아요. 그걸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거죠. 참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작년에 이 머슬핏이라는 키워드가 있죠. 아까 제가 일 개월을 조회했을 때에도 이 머슬핏이라는 키워드가 있었거든요. 뭐 이 나이키 트레이닝 바지 이런 거는 브랜드니까 제가 판매를 할 수 없는 거겠죠. 아니면은 진입하기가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 마진율이 판매를 할 수는 있다곤 하더라도 마진율이 별로 안 좋거나, 이렇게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제외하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 작년엔 이렇게 키워드들이 검색이 되어졌구나 라고 한번 이렇게 쭉 훑어보시고 다시 일 개월로 최근으로 돌아와서 조회하기를 눌러줍니다. 여기도 보면 동일하게 지금 보여지는 키워드들이 몇 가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작년에는 어떤 키워드가 유행했고 트렌드였고, 그리고 올해 키워드는 어떤 키워드가 유행이고 트렌드고, 이런 것들을 한 비교하면서 이제 체크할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한번 그냥 훑어봐 주시는 거를 권장드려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네이버 키워드 도구를 이용합니다. 네이버 광고라고 검색하시면 해당 링크가 나오는데 여기는 그 로그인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이 로그인을 하셨다면 여기 키워드 도구 보이시죠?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이제 판매할 상품의 키워드를 검색하면 월간, 연간 검색어들이 쫙 나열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저는 남자 반팔티, 그리고 남자 트레이닝 조회하기. 그럼 여기 밑에 보시면 연관 검색어들이 쫙 보이죠? 그리고 저는 뭐 클릭수 이런 거는 안 보고요. 안 보고 여기 월간 검색수만 저는 보는 편이거든요. 요즘은 모바일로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이니까 피씨도 중요하긴 하지만 모바일 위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화살 표시를 눌러보시면 이 검색량이 많은 순서대로 이렇게 정렬이 되거든요. 여름 가디건이라는 게 피씨에서는 구천이백 건, 모바일에서는 십만 건 이렇게 검색이 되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치만 이렇게 검색수가 많은 대형 키워드는 저처럼 초보 셀러가 진입하기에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검색수가 오만 건, 오만 건 미만인 키워드 위주로 수집을 하고 있거든요. 브랜드 제품 또는 누가 봐도 상품 개수가 많을 것 같은 키워드는 패스해야 해요. 예를 들면 이 나이키 반팔 뭐 이런 거는 브랜드 제품이죠? 브랜드 제품이니까 패스하고, 요가복, 이 요가복을 네이버 쇼핑에 만약에 치게 되면 상품 개수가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대형 키워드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위에 독점적으로 정말 잘 나가는 업체들이 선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초보 셀러잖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가복이라는 키워드만 사용해서 상품을 판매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라는 판단하에 이런 거는 과감하게 패스합니다. 오만 건 미만이니까 뭐 여기서부터겠네요. 여기서부터 이제 쭉 보는 거예요.
이렇게 쭉 판매하고 있는 상품 개수가 얼마 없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으로 눈에 들어오는 키워드를 두 개 정도 골라볼게요. 짐웨어? 이게 뭐지? 짐웨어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뭔가 약간 헬스장, 헬스 옷 같은 이런 느낌이거든요. 짐, 짐웨어. 그리고 요거 짐웨어 하나. 그 다음 십수 반팔티. 그러니까 이거 십수라는 거는 그 면 티에 약간 티의 두께, 원단의 두께를 뜻하거든요. 이 십수 반팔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많은 키워드들이 있지만 이제 저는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우선 저는 짐웨어, 십수 반팔티 요렇게 두 개를 골라봤고요. 많은 키워드들 중에 눈에 들어오는 거를 이제 다 키워드를 뽑아내시는 거예요. 뭐 보면 뭐 아노락 세트 이런 것도 괜찮고 남자 면티 이런 거는 되게 많이 등록이 되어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그죠? 근데 이 두꺼운 반팔티는 의외로 등록이 많이 안 되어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십수 반팔티 뭐 이런 거 있죠. 트레이닝 셋업, 이 셋업이라는 이 단어 때문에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판매하고 있는 상품 개수가 이제 얼마 없을 것 같은 이런 키워드들을 뽑아내셔가지고 키워드 목록에 이제 추가를 해놓으시면 됩니다. 아까 제가 짐웨어 그리고 십수 반팔티 이렇게 두 개를 골랐잖아요. 적절한 키워드들을 다 골라내셨다면 세 번째 판다랭크를 이용합니다. 판다랭크는 키워드 경쟁률까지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여기에 제가 좀 전에 고른 키워드들을 검색 한번 해볼게요. 여기 키워드 분석에 들어가셔가지고 제가 첫 번째 골랐던 키워드가 뭐였죠? 짐웨어였죠? 어허, 요 키워드 같은 경우에는 이 검색량보다 상품량이 많잖아요? 키워드 경쟁률이 십사 대 일이래요. 그래서 저는 경쟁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저 같은 초보 셀러는 진입하기에 택도 없겠죠? 그렇지만 여기 스크롤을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 밑에도 모든 연관 키워드들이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그죠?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에서도 한번 괜찮은 키워드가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 화살표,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숫자가 높은 순서대로 나열이 되거든요. 검색량 화살표를 누르면 검색량이 제일 높은 숫자로, 상품량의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상품량의 숫자로, 경쟁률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저는 검색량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한번 봐볼게요.
음, 저는 여기 짐웨어 오버핏, 이 짐웨어 오버핏이라는 키워드 같은 경우에 이 검색량 대비 판매량이 많지 않아서 진입하기 괜찮은 키워드라고 할 수 있답니다. 하나 더 한번 검색해 볼게요. 아까 제가 십수 반팔티, 반팔티가 있었죠? 반팔티. 어, 이 키워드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월간 검색량이만 많지 않아도 한 오천 건이면 그래도 꽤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상품량이 얼마 없잖아요. 없기 때문에 저는 막 대형 키워드보다는 중소형 키워드로 저는 공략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에겐 이 키워드가 정말 음, 나쁘지 않다, 괜찮다라는 판단이 드네요. 그리고 얘도 밑으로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그러니까 여기에도 연관 검색어들이 뜨니까 이 데이터들도 유심히 보시면서 키워드를 조사해 나아가시면 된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알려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초보 셀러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예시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 텐데 아까 제가 눈여겨봤던 키워드가 하나 있었어요. 남자 머슬핏 반팔. 그러니까 요 키워드도 나쁘지 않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검색량도 많지만 상품량도 많은 편이잖아요. 이 경쟁률은 낮지만. 근데 저 같은 초보 셀러에겐 이런 키워드는 이미 잘 나가고 인기 많은 쇼핑몰들이 사용하고 있는 키워드이기 때문에 제가 넘볼 수 없는 키워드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보면 이 연관 검색어에 이 머슬핏 카라티라는 키워드가 있거든요. 월간 검색량은 한 구천 건 좀 안 되지만 상품량이 구천오백 건 정도밖에 없잖아요. 만약 저라면 남자 머슬핏 반팔이라는 키워드로 판매를 하기보다는 머슬핏이 나는 카라티를 삽입해서 판매를 진행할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얘도 나쁜 키워드는 아닌데 검색량이 많은 만큼 상품량도 많고 상품량이 많으면 그만큼 경쟁을 해서 제가 상위에 있는 업체들을 제가 이겨야 하잖아요. 도장 깨기 하듯이. 근데 그러게 너무 힘들다는 거죠. 저 같은 초보 셀러에겐. 차라리 그래서 저는 이렇게 머슬핏 카라티처럼 검색량은 좀 적더라도 상품량이 적은, 그러니까 이런 키워드, 중소형 키워드 위주로 저는 공략을 한번 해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판단은 지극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방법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판다랭크가 좋은 점이 이 키워드 분석 말고 키워드 찾기 탭에 보시면 우선 카테고리를 선택을 좀 해볼게요. 패션 의류, 남성 의류, 삼 차는 하지 않고 이렇게 카테고리를 설정했죠. 키워드 찾기에서 카테고리를 설정하고 나면 여기 상단에 황금 키워드라는 탭이 있어요. 이 황금 키워드라는 걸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눌러보잖아요. 그러면 정말 괜찮은 키워드들을 얘네가 이렇게 뽑아주거든요. 검색량이 많은 거, 상품량이 많은 거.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을 자기네가 이렇게 다 뽑아가지고 이게 황금 키워드이다 라고 이제 간추려가지고 얘네들이 이렇게 제공을 해주는데 거의 뭐 브랜드가 좀 많죠. <laughs> 그렇지만 이렇게 잘 보면 좋은 게 걸릴 수도 있어요. 아까도 여기 남자 머슬핏 반팔 보이죠? 근데 이거는 경쟁률을 좋고 채, 어, 쇼핑 전환도 좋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보 셀러에게는 진입하기 힘든 키워드다. 그러니까 여하튼 간에 꼭 이게 패션 의류, 어, 카테고리가 패션 의류 말고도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제품을 판매하시는 사장님들도 이 카테고리를 분류하셔가지고 이 황금 키워드 탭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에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에이 그럼 처음부터 판다랭크만 보면 되겠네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아까 여기 두 번째 방법이었던 이 광고 시스템 있죠? 키워드 도구 이거 있잖아요. 그 네이버 키워드 도구에서 찾아볼 수 있는 연관 검색어들을 판다랭크 키워드 찾기 탭에서는 전부 제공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판다랭크만 이용하지 마시고 네이버 키워드 도구도 이용하셔서 좋은 키워드들을 찾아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대망의 네 번째, 이 셀러마스터를 이용해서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을 이용해서 골라낸 키워드들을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제가 골라둔 키워드들을 정리해 본 건데 여기에 한 개만 더 추가해 볼게요. 여기 상단에 캠핑 복, 복장 이렇게 캠핑 복장이라고 키워드가 추가가 됐죠. 여기에서도 이제 검색량이랑 상품 개수가 몇 개인지를 제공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공해주는 내역을 여기 밑에 엑셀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버튼을 눌러서 엑셀 시트로 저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골라낸 키워드들을 쉽게 정리하기가 편리하답니다. 한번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여기 다운로드가 받아졌죠? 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시면 이렇게 아까 말했죠. 여기 키워드가 있고 뭐 이런 건 솔직히 필요 없죠. 이 피씨 검색량이랑 모바일 검색량도 필요 없어요. 그냥 총 조회수만 <laughs> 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엑셀 시트로 이제 내용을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힘들게 골라낸 키워드들을 이제 셀러 마스터를 이용해서 정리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길 바랄게요. 숨어있는 진주를 찾기 위해서 그러니까 저는 위와 같은 루틴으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핸드메이드 업무와 동반자가 운영하는 의류 쇼핑몰의 키워드 조사를 한 매일매일 한 시간에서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있답니다. 이 외에도 뭐 아이템 스카우트, 블랙키위 등등 키워드 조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지만 저는 위의 방법이 저한테 찰떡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의 방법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만의 루틴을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